2학년 영어 6과 해석 시작하겠습니다. 본문입니다. The first flight of Mandarin ducks. 원앙새의 첫 비행. Friday, May 23rd. 5월 23일 금요일. 자, 이건 지금 관찰일기이기 때문에 날짜가 표시되어 있어요. The first meeting, 첫 번째 만남. I found a bird and a few eggs in a small room outside the living room. 나는 find의 과거 found입니다. 새 한 마리와 몇 개의 알들을 발견했습니다. 그 거실 밖에 있는 작은 방에서. I have never seen that kind of bird before. 자, have pp 현재 완료를 나타내는 동사 형태가 있고 never before 이런 말이랑 같이 있는 것을 보면 이제 경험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나는 전에는 결코 그런 종류의 새를 본 적이 없습니다. I posted this picture on a website. 난 웹사이트에 그것의 사진을 게시했습니다. 과거형으로 쓰여 있네요. 그죠? 보통 일기는 다 과거로 쓰잖아요. Saturday, May 24th. 5월 24일 토요일. Angson the Mandarin duck. 원앙새의 앙선이. Wow, the bird is a mandarin duck. 그 새는 원앙새이다. I set up a camera in a small room. 나는 이때 set up은 설치했다. 과거로 해석하면 되고 set의 과거도 set입니다. set, set, set 이렇게 변해요. 그 작은 방에다가 카메라 한 대를 설치했습니다. I named the bird Angson. 나는 그 새를 name A, B 하면 A를 B라고 부르다 혹은 이름 짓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나는 그 새를 앙선이라고 이름 지었다. Angson pulled out her own feathers. 앙선이는 그녀 자신의 깃털들을 뽑았어요. To cover her eggs. 그녀의 알을 덮기 위해서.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으로 해석하면 되고요. She sat on her eggs for almost 22 hours a day. 그녀는 sit의 과거 sat. 앉았습니다. 그녀의 알들에 거의 하루에 22시간 동안. 자, Friday, June 20th, 6월 20일 금요일. Ready for the first flight. 첫 비행을 위해서 준비하다. I'm waiting for the babies to hatch. 나는 아기들이 부화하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이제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쓰는데 또 여기 wait for, wait 뒤에 또 목적어 쓸 땐 for를 써요. 그래서 좀 겹칩니다. 나는 애기들이 부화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I heard that, blah blah blah. 이때 that은 앞뒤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로 생략 가능하고요. Heard는 hear의 과거. 나는 that 이하라고 들었습니다. 원앙새는 그들의 첫 번째 비행을 위해서 둥지로부터 점프를 한다고 들었어요.
네, my house is on the ninth floor. 내 집은 9층에 있고 I'm worried about them. 나는 그들에 대해서 걱정이 돼요. So, 그래서 my mother and I put some clothes in the yard for them. 우리 엄마와 나는 놓았다. Put의 과거도 put이에요. 이건 과거형입니다. 뭐 약간의 옷들을 놓아뒀습니다. 뜰에다가 그들을 위해서, 그 애기들을 위해서 뜰에다가 옷가지들을 좀 갖다 놨어요. 푹신푹신하라고. The eggs will hatch a few days later. 그 알들은 부화를 할 겁니다. A few days. A few는 셀 수 있는 말 앞에 오는 몇몇이란 뜻이고요. 며칠 후에. I'm looking forward to their first flight. Look forward to 명사나 동명사 하면 뭐뭐 하기를 기대하다, 고대하다. 그들의 첫 번째 비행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first flight. Seven eggs hatched at first. 먼저 일단 이제 6월 22일 일요일이고 7개의 알이 처음에 부화를 했습니다. At first 하면 처음에 라는 표현을 알아두시고 a few minutes later, 몇 분 후에 there was, 있었다로 해석해야죠. 거기 뭐 이런 말 하지 말고 there is, there라는 뭐뭇이 있다인데 was는 is 과거형이니까 있었다로 해석하면 돼요. 소리가 있었어요. From an egg. 그 알 한 개로부터 좀 소리가 났어요. That didn't hatch. 부화하지 않은, 자, 이렇게 꾸며주는 절을 만드는 that은 관계대명사고 뭐로 바꿀 수 있을까요? 선행사가 사물, 사람 아니니까 which로 바꿀 수 있겠죠. 자, 부화하지 않은 한 알로부터 소리가 좀 있었어요. Angson made a sound too. 그러니까 앙선이도 같이 소리를 내줬습니다. I thought they were talking to each other. 나는 thought는 think의 과거고요. 생각했습니다. That 이하라고. 이때 that은 접속사, 앞뒤 연결해주는 접속사고요. 그들이 서로에게 talking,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Finally, 드디어 마침내 the last egg hatched. 마지막 그 알이 부화했습니다. Angson prepared for her baby's first flight. 앙선이는 prepare for 뭐뭇을 준비하다. 그녀 아기들의 첫 번째 비행을 준비했습니다. She dried their wet feathers and flew out of the room. 그녀는 그들의 젖은 그 깃털이 젖었겠죠. 처음에 나왔을 때는 이것들을 말렸고 그 방 밖으로 flew, fly의 과거죠.
Fly, flew, flown 이렇게 바뀌는데 방 밖으로 날아갔어요. She made strange sounds and flew down to the ground. 그녀는 좀 이상한 소리를 냈고요. Made는 make의 과거고 flew down to the ground. 그러니까 날아서 땅으로 날아서 내려갔습니다. She waited there. 그녀는 거기서 기다렸다. 오, 아래에서 부화하자마자 얘네가 날기를 시도하나 봐요. Then, 그런 다음에 the first baby bird climbed up the hole. 첫 번째 아기 새가 올라갔습니다. 그 구멍 위로 올라갔어요. In the wall of the small room. 작은 방의 벽에 있는 구멍으로 올라갔습니다. It looked down and jumped. 그것은 아래를 보았고 그다음 그냥 내려 뛰었어요. Surprisingly, 놀랍게도 it didn't get hurt. 다치지 않았습니다. Angsun flew to a tree. 그 다음 앵선이는 나무 한 그루 쪽으로 날아갔고 then 그 다음에 the first baby stood up and walked fast to meet her. 그 첫 번째 아기는 stood는 stand의 과거고요. 서서 빨리 걸었어요. To meet her. 그녀를 만나기 위해서 빨리 걸었습니다. 엄마를 만나려고요. Like the first baby bird, 첫 번째 아기 새처럼 the others, 나머지 전부예요. 나머지 전부도 jumped, 점프했습니다. All of them, 그들 모두는 followed 앙선, 앙선이를 따라갔어요. It didn't take long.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제 take는 시간이 걸리다는 의미로 해석하면 되고요. I've learned a lot from Angsun and her babies. I've는 I have를 줄임말이고 have pp니까 현재 완료를 해석하면 되겠죠. 나는 앙선이와 그녀의 아기들로부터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 처음 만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많은 것을 배웠다. 그렇게 해석하면 되겠고 They did their first flight without fear. 그들은 그들의 첫 번째 비행을 fear는 공포, 두려움 이런 뜻이고 두려움 없이, 공포감 없이 해냈어요. Even though는 뭐뭐일지라도 though나 아니면 although 이런 말이랑 똑같다 그랬고 There were lots of difficulties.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을지라도 they showed no fear. 어떤 두려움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In the future, 미래에 I'll face my difficulties just like them. 나는 이때 face는 얼굴이 아니라 직면하다.
나의 어려움들을 꼭 그들처럼. Like는 뭐뭐처럼이고 just like them, 꼭 뭐뭐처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처럼, 꼭 그들처럼 나의 어려움들을 직면할 것이다. 해석은 여기까지고 질문이 또 있으면 수업 시간에 하시고요. 이 동영상을 본 학생은 밑에다가 댓글에 학번 써주시고요. 교실에 선생님이 들어가면 자기 정수리를 손으로 톡톡톡톡 쳐주면 아, 저 학생은 동영상을 봤구나 이렇게 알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